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0장 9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구원의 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지난주의 말씀에 이어서 계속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린 그동안 성막을 통해서 주어지는 영적인 메시지를 우리가 받으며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성막이 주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 히브리서 8장 5절의 말씀을 보니 이 땅에 보이는 성막, 즉 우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말하며, 바로 눈에 보이는 성막은 원래 본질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것이 원래 본질이었고 그것의 그림자요 모형으로서 이 땅에 성막을 주셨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리고 또한 더불어서 에덴 동산 역시도 하나님의 나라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모형이요 그림자임을 또한 성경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창조하시고 창세기 2장 9절의 10절 말씀, 2절 말씀을 보니 바로 하나님께서는 에덴에서부터 물이 흘러 동산을 적시는 가운데 9절의 말씀에 보기에 좋았고 먹을 만한 바로 아름다운 나무들이 있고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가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와 같이 똑같이 생명나무가 있고 바로 생수의 강이 있는 실제가 요한계시록 22장 1절과 2절의 말씀에 보면은 실제인 하나님의 나라도 그대로 있다고 하는 것이죠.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수의 강이 흐르고 그 생수의 강이 흐를 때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고 달마다 열매, 실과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만국을 소성케 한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에덴 동산 역시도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모델이요 모형이요 그림자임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21장 1절 2절 말씀에는 처음 하늘과 처음 하늘은 땅은 다 사라져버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만들어지는데 그 새 하늘과 새 땅에 하늘로부터 새 예루살렘이 내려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이어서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는 그 새 예루살렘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성막, 하나님의 장막이라고 표현하며 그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장막 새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과 하나님이 함께 거하신다라고 표현함을 통해서 바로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가 곧 성막이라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성막이 곧 하나님의 나라의 실제를 가르쳐주는 거룩한 모형이요 그림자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성막을 통해서 이제 두 번째 주는 메시지는 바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진정한 영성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즉 성막은 바로 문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마지막 지성소에까지 이르는 신앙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의 여정을 가르쳐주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을 통해서 이것이 복음이라고 말하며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라고 표현하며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삶과 같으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즉 믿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마치는 여정을 가르쳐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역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 9절의 말씀에 우리의 입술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난 것을 내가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바로 이어서 구원을 얻음으로만 끝남이 아니라 로마서 10장 10절의 말씀에서는 계속하여 입으로 주님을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을 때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기에 믿음에 이르는 신앙으로 구원에 이르는 신앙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와 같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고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이 신앙을 역시 사도 바울 역시 에베소서 4장 13절과 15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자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랄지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결국 자라야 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 성막을 통해서 주는 거룩한 메시지라고 하는 것이죠.
이에 베드로 역시도 베드로전서 1장 23절의 말씀에 우리가 거듭나는 것은 썩지 아니할 영원한 씨, 즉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거듭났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베드로 역시도 이 베드로전서 1장 23절을 끝내느냐? 아니었습니다. 이어서 베드로전서 2장 2절의 말씀에 우리가 계속하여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된다. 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야 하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머무르는 신앙이 아니라 자라야 신앙을 성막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역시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으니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기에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는다고 말하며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얻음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어서 요한복음 3장 16절의 신앙으로 끝남이 아니라 요한복음 3장 36절의 말씀을 통해서 아들이 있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신앙으로 시작이 됐으면 이제 순종하는 신앙으로 우리가 자라야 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은 산상보훈 가운데 마태복음 7장으로 마무리 지며 결론을 얘기할 때 마태복음 7장 20절에 열매를 보고 내가 너를 알리라고 말하며 그 열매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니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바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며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다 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아름다운 열매가 있어야 할 것을 가르치니 그게 바로 순종의 열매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 역시도 야고보서 2장 18절을 통해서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너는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리라고 당당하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야고보서 2장 26절의 말씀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죽은 믿음이라고 말하며, 이걸 역으로 표현하니 행함이 있는 믿음만이 살아있는 믿음의 자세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한 곳에 머무르는 신앙이 아니라 문으로부터 시작해서 지성소의 영성에 이르기까지 날마다 날마다 자라서 구원을 얻은 자가 구원에 이르는 신앙으로 자랄 것을 역시 성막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에 우리는 지난주의 말씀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요한복음 10장 9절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자이신 예수란 제목을 갖고 우리의 구원의 시작이 과연 무엇인가를 나누며 은혜를 나누었죠. 처음 성막에 들어갈 때 성막 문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그 성막 문은 무엇인가? 요한복음 10장 9절의 말씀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표현함을 통해서 진정한 예수님이 구원의 출발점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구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다른 관점으로 살펴보면은 구약 성경에 요엘서 2장 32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약에 들어와서 역시도 로마서 10장 13절의 말씀에 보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여호와 이름이라는 그 이름과 주의 이름 예수란 이름이 우리에게 결국 구원의 길이요 구원의 문임을 알 수 있으며, 결국 여호와의 이름값과 예수라는 이름값이 같음을 역시 우리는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그러면 과연 어떤 모습을 통해서 그 이름값이 같은가를 히브리어 원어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히브리어 원어는 한자와 같이 상형 문자로서 각 글자 글자마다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먼저 예수라는 이름을 살펴볼진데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끄집어낼 때 너는 가만히 있으라, 내가 너에게 행하는 구원을 보라 할 때 그 구원이 예수아라는 히브리어 원어입니다. 이것이 보통 명사로 쓰여지다가 이제 예수님께로 그 이름이 쓰여집니다. 그 예수님께로 그 이름이 쓰여질 때 그 이름이 예수, 하나님의 아들에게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1절 상반절의 말씀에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면서 그 예수의 이름값이 결국 무엇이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는 확실한 구원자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때 그 예수아라고는 히브리어는 5개의 자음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 히브리어 역시도 한자와 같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여지는 글자입니다. 가장 먼저 점으로 찍어진 글자가 있으니 요드라는 글인데 이 자음인데 이 요드라는 자음은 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쉰이라고 하는 자음이 있는데 이 쉰이라는 자음은 전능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브라고 하는 자음이 있는데 그 바브라는 자음은 못이라는 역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아인이라는 자음인데 그 자음은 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해라고는 자음인데 그 자음은 바로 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상형 문자 그대로 우리가 한번 해석해 보면 전능자의 못을 보라 그리고 손을 보라는 겁니다. 이걸 의미로 해석하면 전능자의 못 박힌 손을 보라 라는 뜻이 이미 예수와라는 이름값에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구약 성경에 여호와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은 네 가지의 자음으로 되어져 있는데 역시 가장 먼저 요드라는 그런 자음은 조금 전에 말씀대로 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해라고는 자음은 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세 번째 바브라는 자음은 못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네 번째 다시 해라는 뜻 자음은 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것을 해석해 보면요, 못 박힌 손을 보라고는 뜻이 여호와라는 이름 안에 이미 숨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여호와 이름값에, 예수의 이름값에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할 자라는 뜻이 있는데 무엇을 통해서 구원했냐? 십자가에서 친히 못 박혀 피 흘리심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한다는 뜻이 예수의 이름값 그리고 여호와라는 이름값에 숨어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름으로 구원을 얻으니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의심 많은 도마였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날 때 함께하지 못했던 도마는 그로부터 8일 후에 다시 예수님이 나타나 함께하셨을 때 요한복음 20장 27절 말씀에 내 손을 보라 라고 말씀하시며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내 손을 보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도마는 깨달은 바가 있으니 아, 예수라는 이름, 여호와라는 이름을 기억할 수 있었기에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8절의 말씀에 당신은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날마다 이와 같이 구원의 문, 예수의 이름을 부름을 통해서 구원의 문을 통과하며 예수의 이름을 부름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가 되는 주인공이 되길 원하며 우리가 은혜를 나누었죠. 이제 오늘은 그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성막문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며 구원의 문이라는 제목을 갖고 함께 한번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요한복음 10장 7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문이다, 나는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셨고, 이어서 요한복음 10장 9절의 말씀에 바로 나의 문, 양의 문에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는다고 말하며 바로 오직 예수라는 문으로 들어가는 자만이 구원을 얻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문이 하나임을 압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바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전 베드로를 통해서 말하기를 바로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아멘, 바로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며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만 참된 구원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지요. 그래서 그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할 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느니라고 말하며 오직 당신만의 참된 생명의 길이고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해 주셨죠. 역시 구약 성경 시편 118편 19절 20절 말씀에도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기를 의의 문을 열지어다 라고 말씀하며 20절에 바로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라고 말하며 의인이 그리로 들어갈지어다 라고 말하며 예수 하나님 자신이 역시 바로 구원의 문임을 우리에게 직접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요한계시록 3장 7절 8절에 말씀할 때 하나님 예수님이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라고 표현하며 8절의 말씀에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었을 때 닫을 자가 없으라고 표현함을 통해서 예수님이 구원의 문이요 주인공으로서 당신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또한 닫으면 열 자가 없다고 표현하며 진정한 구원의 주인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는 것은 언젠가는 열릴 때가 있다 한다면 반면에 언젠가는 분명히 닫아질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영적 비밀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대로 바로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창세기 7장 16절의 말씀에 하나님이 명하신 모든 것들이 들어갔을 때 때가 되니 닫혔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들이 가르치는 영적 의미가 무엇일까요?
또한 예수님은 더불어 마태복음 25장 10절 말씀을 통해서 바로 신부가 혼인잔치에 들어갔더니 때가 되매 문을 닫혔다라는 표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에게 영적인 의미가 어떤 문일까요? 문이 열려있지만 언젠간 닫혀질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의 말씀에 주님이 들어가는 구원의 문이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이라고 말하며 이 생명에 인도하는 이 문은 너무너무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라고 표현함을 통해서 그렇게 구원받을 자가 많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3장 20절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방주를 통하여 구원 얻은 자가 단 8명뿐이라는 걸 말하고 있고요. 이어서 베드로 역시 베드로는 4장 18절 말씀에 그러므로 마지막 때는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는다고 표현하고 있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진정한 구원은 과연 무엇을 통해서 얻을 수 있을까요? 분명히 예수님이 구원의 문입니다. 근데 그 구원의 문에 누구나 함부로 아무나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다고 표현했지만 그 들어가는 구원의 문을 통과하는 주님이 영적 원칙을 알려줬으니 그럼 어떻게 할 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라는 거죠. 그 첫 번째 핵심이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회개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바로 1장 15절의 말씀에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말하며 우리에게 철저히 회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회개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나요? 회개를 통해서 예수의 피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줄 수 있기 때문에 오직 구원의 문은 십자가이신 예수뿐이라는 걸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1장 9절의 말씀에 너희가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고 말씀하며 진정한 바로 예수의 피로만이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원을 역시 회개해서 구원을 얻었다로 끝나냐? 아닙니다. 앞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은 자가 구원에 이르러야 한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러야 한다고 말하는 것처럼 역시 회개 역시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7장 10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룬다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회개가 구원의 반열의 섬에 대한 부분을 가르쳐주고 있죠. 이걸 성막을 통해서 잘 가르쳐줍니다.
구원의 문을 통과하는 것은 가장 먼저 번제단에서 회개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분향단에 들어가서 분향단에 예수의 피를 또 한번 뿌려야 합니다. 그리고 한번 더 나아가 휘장에서 또 예수의 피를 또 뿌려야 되고요. 마지막 지성소에 들어가서 속죄소 위에서 예수의 피를 또 한번 뿌려야 되듯이 우리는 철저히 믿음으로 믿음에 이를 때 회개를 시작해서 회개로 마치는 영성만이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영성임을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회개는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유익을 주느냐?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은혜뿐만이 아니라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2장 38절의 말씀에 너희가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주시리라고 말합니다. 그럼 중요합니다. 왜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을까요? 단순히 환상 보고 예언하고 방언하라고 아니요. 그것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진정히 중요한 것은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말미암은 자들이 주를 예수라 부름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니, 우리가 조금 전에 앞에 나눈 대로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 아멘, 그리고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고 할 때 그들이 그냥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요엘서 2장 28절과 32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마지막 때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줄 때 그 성령을 충만하게 받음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고 주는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죠. 그 약속이 드디어 성취되었으니 언제 성취되었느냐? 바로 요엘 선지자를 통해 성취된 이 예언의 역사가 신약시대 예루살렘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4절 5절 말씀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아멘. 그리고 얼마 못 되어 너희가 성령을 받으리라 약속하셨고, 드디어 그들의 약속에 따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할 때 사도행전 2장 바로 2절로부터 4절까지 말씀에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이 임하였고 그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에 드디어 그들은 사도행전 2장 16절로부터 21절까지 말씀 속에 요엘 선지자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였고 드디어 21절에 주의 이름을 부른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이 성취되었으니, 오늘 저와 여러분도 구원의 문 오직 예수 안에서 오늘 죄의 이름을 고백하며 철저히 회개하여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당당하고 떳떳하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임을 시인하고 인정하는 영적 주인공 우리 모두가 돼서 구원을 얻었기에 구원의 1위까지 자라가는 성령 충만한 축복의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